10편 다시 6편 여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비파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용을 보존하소서 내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이 죽게 부르치시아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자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죽게 부르시는 자에게 인지하시니 후하 시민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기도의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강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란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신 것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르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와여 주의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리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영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오니 이는 내게 항하신주인자심이 그사 내 영혼을 깊은 솔에서 건졌음이니다 하나님이여 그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국률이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덕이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종의 표적을 내리 <laughs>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신이다. 10편 87편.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처보다시온의 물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옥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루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오다. 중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왔다고 말하리니 지존하신 자가 침이 시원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 기소한 그 제신이 이 사람이 거기서 왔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권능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